안녕하세요. 경이로운 대창의 김은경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침에 안개가 굉장히 많이 끼었는데 해가 뜨면서 안개는 많이 걷혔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더웠던 여름은 이제 물러가고 이제 가을에게 계절을 넘겨주고 여름은 떠나가는 듯 싶습니다. 네, 완연한 가을입니다. 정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순자 교수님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퍼플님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퍼플님 오늘 퇴원하신다고 댓글에서 본 것 같아요. 정말 발은 이게 무릎, 발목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퇴원 후에도 아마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랜만입니다. 예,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 정말 더웠던 여름이 이제 뒤로 물러가고 가을한테 넘겨주고 계절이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가을한테 물려주고 여름은 떠나갑니다. 네, 네, 가을가을합니다. 자, 가을의 대명사 사과대추. <laughs> 저희 집에 사과대추가 소비자한테 연락이 와서 어제 그제 비 오기 전에 따서 <laughs> 10kg를 선물 보내드리고 이제 또 익으면 이제 또 이제 뭐라 그럴까, 지인들 나눔 할 겁니다. 이 대추를 가지고. 예, 대추. 사과대추가 두 그루가 있어요. 저희 집에 사과대추가 두 그루가 있는데 굉장히 달고 맛있습니다. 가격은 모르겠어요. 가격은 모르고 그냥 제가 그냥 뭐 사과 대추를 파는 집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잘 모르고 그냥 선물 주듯이 예, 그렇게 보냈습니다. <laughs> 예, 이게 사과 대추가 굉장히 커요. 예, 이렇게 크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명재님 반갑습니다. 네, 지금 사과대추 방금 하나 땄습니다. 아, 사과대추가 지금 굉장히 맛있을 때예요. 예. 안녕하세요. 콩지님 반갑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지금 제가 라이브를 켰어요. 예. 굉장히 큰 사과대추. 예. 이렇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사과대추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달아요. 며칠 전까지도 이게 맛이 안 들었거든요. 한 우리 지평선 축제 할 때 그때 친정언니 두 분이 오셨는데 그때는 맛이 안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맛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달달합니다. 예. 네. 소리도 들리세요? <laughs> 네. 지금 저희 집에 이렇게 사과대추가 이렇게 지금 두 그루가 있어요. 사과대추 두 그루가 있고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 사과대추가. 네. 그리고 옆에 남천이 굉장히 큰 남천이 한 30년 된 남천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들 마편초가 이렇게 닭장 앞으로 이렇게 쭉 있어요. 버들 마편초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은 아스타라고 하죠. 아스타라고 하는 꽃인데 꽃이 적어요. 꽃이 망울이 작아. 예, 이게 꽃이 망울이 커야 예쁜데 이게 배서 그런지 제가 잘 못 가꾸는지 이게 송이가 작아요. 완전 익으면 안 되고 지금보다 조금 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빨간 기운이 들었을 때, 어디가 있냐? 이 정도 되는 것은 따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정도 되는 건 따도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보다 이제 조금 더 익어야겠죠, 색깔이. 근데 지금 제가 따서 먹는 거는 지금 이 정도.
이 정도에 따서 제가 지금 먹고 있는데 달아요. 굉장히 다네요. 예. 이 정도 돼도 수확해도 됩니다. 이 정도만 됐어도. 약간 붉었을 때, 예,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온달 며느리님. 온달 며느리님 반갑습니다. 네, 온달 며느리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오랜만에 제가 지금 라이브를 하는데요. 굉장히 바쁘고 힘든 나날들이었어요. 아, 지평선 축제가 그렇게 큰 축제였고요. 음식 부스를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바쁘고, 예, 5일 음식 부스 장사 죽산면 생활개선회에서 했는데, 아, 굉장히 바빴고요. 아, 레몬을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제가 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왔냐면, 자, 볼까요? 가지 말리는 거. <laughs> 제가 가지 세 그루를 심었더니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 지금 가지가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 지금 오늘도 조금 썰어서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가지꽃이 굉장히 예뻐요. 가지꽃이 보라색, 퍼플색으로 정말 가지가 예쁩니다. 아, 저희 집 잔디밭. 예, 이제 이게 건조 가지. 건조해서 겨울에 먹을 거. 예. 지금 안개가 많이 와가지고, 건조장에 어제 비 오고 그래가지고 저온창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이제 꺼내놨어요. 아, 안녕하세요. 구룡용 국화님. 구룡용. <laughs> 안녕하세요. 구룡용 국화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죽산면 생활개선에 못 찾고 오셨어요. 정말, 정말 그 음식이 대박났어요. 너무 맛있다고. 그리고 죽산면 음식 부스는 흑미 동동주라는 게 있어가지고, 저희 죽산면에서 양조장에다가 그 흑미하고 찹쌀하고를 갖다 맡기더라고. 근데 그 레시피가 있는데 그 레시피대로 맡겨서 그 흑미 동동주 드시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일부러 찾아오셔서. 네. 자, 우리 퍼플님 궁금해하시는 레몬 하우스로 왔습니다.
저희는 날 좋을 때는 그냥 햇빛에다 말려요. 가지, 호박 그런 것들을. 레몬이 지금 완전 익지는 않고 지금 푸르둥둥 합니다. 지금 익어가고 있는 거죠. 네, 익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레몬이. 자, 이렇게 지금 레몬이, 작년에는 요맘때도 레몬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작년에 레몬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올해는 조금 익어가는 게 작년보다는 조금 뭐라고 할까, 더딘다고 그럴까. 이것도 해가리를 하나 봅니다. 작년에 굉장히 많이 열렸거든요. 지금 색깔은 완전 초록초록해서 지금 익어가는 약간 지금 색깔이 변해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약간 색깔이 변해 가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레몬 상황. 이렇게 레몬 무늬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레몬 무늬가 굉장히 무늬가, 자, 이쪽은 조금 더 익었어요. 네, 조금 더 익었고, 이쪽에 하나는 노란색이 보이네요. 멀리서도. 이렇게 지금 현재 하나하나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객분께서 청레몬을 근 20kg를 가져가셨어요. 그분은 청레몬을 가져가시더라고. 이렇게. 너무 날이 뜨거워서. 근데 청레몬 가져가신 분이 20kg 가져가신 분이 레몬 상태가 안 좋은 게 있다. 그래서 연락이 왔어. 사진을 찍어주고. 그래서 왔는데 작년에 보지 못했던 그런 뭐랄까, 속이 약간 있는 거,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하여튼 소비자분이 보기에 조금 안 좋은 게 나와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아마 서명재 선생님 말씀처럼 날씨가 더워서 너무 뜨거워서 그런 현상도 일어나지 않는가 싶기도 합니다. 작년에는 그런 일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지금 약간 색깔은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이거를 진짜 보여드리고 싶었어. 전화가 아이고, 전화. <laughs> 이거 방해금지 그거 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그걸 못하고 그냥 방송을 했더니 전화가 왔네. 애들 고모한테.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이건 약간 더 색깔이 익어가고 있어요. 네. 그렇게 하고, 이거는 미니양은 지금 색깔이 많이 변했어요. 네, 미니양. 미니양은 노란 게 지금 보이죠? 네. 며칠 사이에 이렇게 미니양이 색이 변했습니다. 이렇게. 이건 미니양이에요. 미니양. 미니양도 열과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예. 여기에도 열과 생긴 거를 다 따냈거든. 다 따냈어. 그랬더니 이것도 열과가 생겼네. 아이고, 가위로 따야 돼요. 열과 생긴 거는 가위로 따야 되더라고. 손으로 잘 못 따겠어요. 자, 미니양이 지금 레몬보다 먼저, 오, 여기는 레몬 익었어요. 레몬. 상큼한 향기에 노란 레몬. 아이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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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셔가 아니고 참 이게 영양분이 풍부한데, 어쨌든, 레몬은 새콤함이 대명사기 때문에, 예, 지금 완전 청레몬에서 지금 이제 지금 노랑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수확이 임박했어요. 네, 오랜만에 제가 라이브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 자, 이건 레드야. 네네. 그래서 지금 레몬이 지금 곧 수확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이게 개사를 하러 아이셔보다 건강에 그 개사를 이쁜 말로 개사를 해야 될 텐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금 레몬은 지금 익어가고, 우리 미니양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익어가고 있고요. 아, 이렇게 미니양도 열과가 이렇게 생겨. 열과가. 근데 이거 먹으면요, 맛이가 있어요. 한번 먹어볼까? 손에 대추도 있고 이게 잘 안 따지던데. 으아! 따다. 아, 이거 미니양. 손에 대추도 있고 미니양도 있고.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laughs> 레몬을 지금 상당히 많이 오랜 시간 지금 기다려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도 레몬이 익어야 따니까 조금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이거는 지금 미니향이 열과가 생긴 거예요. 손에 있는 건 사과대추 아까 두 개 따가지고 먹다 마른 거. 미니향 이거 먹으면 손이 두 개라 이게 지금 미니향 열과 생긴 거를 내가 지금 먹어봅니다. 맛은 시지는 않는데요. 이제 맛이 그 달콤함, 미니향 특유의 달콤함이 이제 가을볕에 계속 그 달콤함이 이 과일 속으로 달콤함이 이제 계속 들어올 겁니다. 네. 미니향 특유의 달콤함. 드셔보신 분만 아시죠? 미니향의 달콤함은 드셔보신 분만 알아요. 네. <laughs> 내 손 하나 가지고 손이 두 개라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 예. 대추도 먹어야 되고 미니향 지금 현재 미니향은 맛이 지금 들어오고는 있지만 그 단맛이 아직 지금 들어오는 중이에요. 쉬진 않아요. 네, 미니향은 쉬지 않습니다. 아이고, 손이 두 개라 이걸, 어이구, 떨어뜨렸다. 손이 두 개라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 쉬진 않아요. 미니향은 쉬진 않고 지금 이제 그 특유의 맛이 이제 이 과일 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미니향 특유의 맛 굉장히 달콤하죠. 미니향은 굉장히 달콤합니다. 아, 예뻐. 미니향이 세상에 이게 제가 지금 하우스를 한 열흘 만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laughs> 미니양 예약 세 박스 <laughs> 잊지 않고 있습니다. 포플님. 네. 오, 레디양도 지금 하나가, 레디양도 하나가 이렇게 노래졌습니다. 오, 며칠 만에 들어왔어요, 하우스를. 그 지평선 축제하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저렇게 바쁘고, 지금 미장원도 못 간 상태예요. 이렇게 열과가 미니양도 생깁니다. 네. 자, 레디양도 지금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레디양이에요. 작년에 그 맛있다는 레디양 인기 폭발, 없어서 못 팔았다는 레디양. 예, 레디양을 작년에 주문하신 분에게 다 못 보내드렸어요. 레디양과 미니양을 작년 주문 주신 분들에게 다 못 보내드렸어. 예. 그래서 올해도 잘 수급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미리 예약 받으면 안 되겠습니다. 예. 사전 주문. 예, 사전 주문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레디양도 이렇게 열과가 많이 생겨요. 레디양 열과는 미니양 열과보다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다 따서 이제 나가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런 데서 벌레들이 많이 생기더라고. 열과 생기는 데서 벌레들이 많이 생겨요. 이거는 레드양. 자, 버섯도 간간히 나옵니다. 근데 저는 먹진 않아요. 버섯 무서워요. 어우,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미니양이 이렇게 많이 색이 변했어요. 익어가고 있어요. 예. 탐스럽다. 네. <laughs> 바로 옆에 있어도 뭐가 그리 바쁜지 한 열흘 만에 들어와 본 거야. 한 열흘. 지금 오늘이 13일, 14일? 예. 제가 지평선 축제 하면서부터 못 들어와 봤거든요. 그리고 오늘 방송하느라고 한번 들어와 봤어요. 예. 이렇게 미니양. 지금 미니양입니다. 아, 여기도 애기 레몬이 하나 열렸네. 아기 레몬. 아기 레몬. 네, 아기 레몬이 하나 있습니다. 레드양도 서서히 서서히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레드양도. 네.
열과, 레드향 열과 생긴 거 따줘야 되는, 달콤함이 있어가지고 벌레들이 그리 다 가더라고. 이렇게 서서히 지금 레드향도 변하고 있습니다. 색이. 네. 아이고. 아, 다시 마당으로 나왔어요. 집 옆에 집하고 같이 하우스가 있으니까 참 좋아요. 집하고 같이 하우스가 있으니까. 네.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꽃들도 많이 죽었어요. 올해는. 유러피안? 오, 이 벌레. 이 벌레. 이 안 사랑스러운 벌레. 예, 얘네들이 과일도 그렇거니와 꽃들을 굉장히 못 살게 해요. 얘네들이. 내가 너를, 오, 나도 무섭다. 그래도 뛰어야 돼. 어우, 무서워. 야, 떨어져. 우, 우, 우. 아, 깜짝이야. 떨어뜨렸어. 네네. <laughs> 아유, 아유, 네. 아, 그래서 지금, 대추, 사과대추 굉장히 맛있습니다. 정말 가을은 너무 풍성해. 계절 중에 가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봄보다 가을이 더 좋아, 나는. 우리 집에 예쁜 닭. 닭 이름이 있었는데, 얘네들 이름을 제가 복부인이다 그랬어요. 굉장히 커요, 닭이. 닭이 굉장히 커서 내가 얘네들 이름을 복부인이라고 했어요. 그 뜨겁던 여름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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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지금 이제 가을이 왔어요. 여름도 견디니까 이렇게 가을이 왔습니다. 네. 저희는 가을이 왔고 이제는 추수 때가 온 것 같아요. 노랗게 익어가는 콩밭을 한번 보실랍니까? 지평선 축제, 아니 지평선의 고장이 김제, 유일하게 지평선이 보이는 곳이죠. 저희 동네가. 네.
이렇게 지금 콩밭이 익어가고 있어. 누렇게 이제 익어서 아마도 11월, 작년에는 10월 말께 20일께부터 수확을 시작했는데 올해는 수확이 좀 늦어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11월, 10월 30 끝날쯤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게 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기계가 들어가서 수확을 하게 됩니다. 안개가 굉장히 자욱했어요. 굉장히 심했어요, 어젯밤에. 그러다가 해가 뜨니까 지금 안개는 거친 상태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가을 마음껏 만끽하시고 행복한 한 날 되십시오. 여러분 안녕. 안녕.